아, 저게 왜?
Defuser.
아.
발키리 반피.
You have located a bomb.
컷.
Nice. 뭐였음?
몰라. 씨발.
수류탄.
이렇게 캠 하나. C4 하나.
누구 맞는 소리 났어. 아파하는 소리.
Nice.
Nice.
Nice. 아, 초보님. 이 상황에서 변태짓 하신다고요?
변태라뇨. 원래 그런 건데.
아.
저기 카이드 이쪽에 있었어. 이쪽 복도에. 카이드 여기.
디퓨저 누가 들어와야 되는데?
카이드 여기 빨핑. 빨핑 카이드. 아키님 지금 들어가셈.
전화 올릴게.
2층 clear.
아씨.
죄송해요. 여기 식당에 두 명 다 있음.
2층 clear.
아, 초반에 거기서 그렇게 하는 거 위험하잖아요?
The defuser is now secured.
여기 그 의자 있는데 닭 있고 주방에 카이드. 이것은 거기서 안 보여요? 그 긴창으로?
A에 하나, A에 하나.
A 하나?
어, A 안에 있어, 안에.
야, 그럼 B 안으로 들어가자.
Ping, ping, 봐봐, 한번 봐.
아, 여기 레펠 안 타자. 레펠 왜 안 타자?
주방창 봐봐, 주방창. 주방창.
주방창 바로 앞에 있어. 네, 바로 앞에 있어. 그리고 의자에 하나.
그거 하고 빼, 그냥 빼. 너 디퓨저.
초반에 들어갈 수 있어요?
이거 안 찍히나?
들어와요.
블루님?
아, 저희 여기에서 구멍 뚫려 있어가지고 못 들어갈 텐데.
Op 4 last stop standing.
들어와요, 들어와요.
하나, 하나 long.
빨핑 빨핑 빨핑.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설치.
각만 봐줘, 각만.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아, 옆으로 돌았다. 왔다 왔다 레스토랑스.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Nice.
Nice.
아, 이거 진짜 개봐요.
<laughs>
Op 4 eliminated.
저 피해 깨만해 하자.
예전에 5개 아니었음?
비질 1층임님. 비질 잡았네? 어떻게 잡았노?
그냥요.
2층에 누가 있나? 오, shit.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아, 이걸 맞는다고?
여기 미라 cam. 방.
아, 이게 각도가 나와?
들어가는데?
열받네. 거의 실각 오른쪽. 예. 거의 밴딧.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이것만 죽을 생각이어서. 미라 안 보이지?
안 보이는데요? 얘 트롤 아니야.
One Op 4 remaining.
Nice.
Good shot.
Op 4 eliminated.
너의 눈은 보이지 않을 것이다. 여기 히바나. 여기 히바나 컷이요?
뭐를?
저희 로비 쪽 히바나 있음. 여기 뚫렸음 저희 벽.
오케이.
오, 내 앞에 사람이 떨어졌어. 개 무섭네. 떼쳐 떼쳐가 저거? 사이트 방 안에 둘인 듯. 한 명 더 있는 것 같은데? 히바나 없음?
뭐 하나 밖에 있음.
One Op 4 remaining.
야!
Last in이네.
야! 딱대! 가자!
달려.
어!
아!
<laughs> 뭐, 어라? 어라? 뭐지?
아, 여기 트롤 천지네. 랭크 못하겠네. 아.
뭐지? 아니, 내 앞에 사람이 죽었네? 절대 고의가 아니었음.
어떻게 1kill도 못할 수가 있어요. 예?
<laughs> 저 방금 읽긴 했는데요?
<laughs> 아니, 마이너스 1kill 말고요.
아, 그게 튕겼냐? 저 온라인에 한 번 더 떠. 버그인가?
팅, 팅, 아니 뭐 칸델라 몇 개나 던지는 거야? 칸델라 존나 많이 던졌는데?
칸델라 4개 있잖아 기본.
아 이제 4개임? 3개 아니었어.
네 개 buff 먹었어.
아 아닌데 지금 한 5개는 던진 것 같은데?
어, 나 총알이 없어.
아니 보조무기 들어. 보조무기 어디 있는데?
몰라.
아니 어디 있는지도 모르면서 총을 막 쓴 거야 지금? 어우 씨.
Friendlies victorious.
나이스.
Hostiles eliminated.
아 이제 0kill 됐네.
아 nice.
이제 0kill이네.
저기 없으면 돌아올 것 같아서 돌아갔는데 진짜 들어왔다. 아케 뒤에. 아케 뒤에 계단. 통로 아케 통로 대처.
아 이거 실화냐.
Op 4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애쉬 선라이즈 나왔음.
계단 하나.
와 히어스님 내거 내 시체 막 강간하시네.
야 계단에서 올라온다. 아케 계단에서.
나이스.
요.
물담배.
Op 4, last stop
나이스.
운반저지.
standing.
라스 하나 어디?
운반저지. 계단.
싸기.
계단?
계단.
나이스.
Op 4 eliminated.
Nice.
Mission successful.
와 저거 쏘고 내리면서 뒤로 뛰어가려 그랬는데 갑자기 올라오네.
한 하나인가?
Nice.
당구장 뚫림.
B 바깥쪽 있어? <clears throat>
애쉬.
소리는 들리는데 모르겠어. 화장실.
자.
Interrogation interrogation.
오케이. Nice. 성공했어요? 아, 아니구나.
1 Op 4 remaining. Op 4 has placed a defuser near a bomb.
어디야?
A 서린 같은데?
Destroy it. Defuser located.
창문 밖으로 나간 것 같아.
Disable it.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Leave now.
컷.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Nice. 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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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제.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Nice.
Bomb defusing device is disabled. Mission successful.
우리 전문 쪽에 사람 없었음?
하나 있었어.
전문으로 들어왔는데? 대시가?
야, 비었어요. 이번에.
오케이.
거의 벽 위치 좀 찍어줘요.
아, 뭐야. 아, 씨.
아킴님?
쿠킹 잘못했다.
까비.
세 개 다 바뀌겠네요.
안 뚫리는 벽. 뚫리는 벽인데? 벽인가? 어! 그냥 안 해봐서 모르겠다.
다음.
아우, 당했다. 카이드.
어디요?
카이드 아까 여기 있던데.
복도 복도 2층 복도.
카이드 컷. 그 사이트에서 저 쐈어요 방금 살짝. 카메라 한 번 더 전화. 나 폰 해킹 좀 할게.
Gemini's offline!
해킹.
어디하고
Op 4 last stop standing.
선아. 설치함.
네.
15 seconds left.
복도 조심, 복도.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B, B, B.
어우 씨 깜짝아.
나이스.
나이스.
Op 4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오케이 깜짝 놀랐네 씨.